우리 가족은 제주도로 여행을 왔어요. 멋진 풍경과 여러 가지 특이한 식물을 보았어요. <laughs> 이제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갈 차례예요. <laughs>
아, 경치 참 좋네요.
<laughs> 그러네요. 근데 여보, 아까 한라산 갔을 때 구상나무 보셨어요?
글쎄, 난 못 본 것 같은데요.
아빠, 구상나무가 뭐예요?
음, 우리나라에서 나고 자라는 토종나무야. 소나무과의 상록수인데 십팔 미터 정도 되는 아주 멋있게 생긴 나무지. 우리나라 특산종으로 산의 높은 지대에서 자라는 나무야.
구상나무는 한라산에서 여러 그루가 모여 자라는 것으로 알려졌고 해외에서도 관심을 받는 나무야.
여보, 근데 아까는 왜 안 보였을까요?
원래 추운 곳에서 자라는 나무인데 기온이 변해서 한라산에서는 아주 높은 곳에서만 발견되는 멸종위기종이 되었다고 하네요.
저런, 그거 안타까운데요.
아빠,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저 배고파요.
그래, 밥 먹으러 가자.
이 횟집이 제주도 부근 바다에서 잡은 참다랑어를 회로 내주는 집이야.
우와, 제주도에서 더 많이 잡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엄마는 좀 생각이 다른데.
왜요?
참다랑어는 따뜻한 물에 사는 물고기여서 원래 태평양에서 많이 잡혔는데 수온이 변한 요즘 들어서는 일본이나 제주도 부근에서 많이 잡힌다고 해.
하, 점점 기후가 변하네요.
기후가 변한다고요?
그렇단다. 최근 백 년간 우리나라의 평균 기온이 점차 오르고 있어. 그리고 평균 강수량도 예전에 비하면 많아지고 있지.
기후가 변하면 뭐가 달라지는데요?
기온이 높아져 구상나무의 서식지가 변하고 제주도 부근 바다의 수온이 따뜻해져 참다랑어가 태평양에서 이곳까지 올라오게 되지.
그것뿐만이 아니야. 우리 농작물 생산에도 변화를 가져왔어. 예전 한라봉은 제주도에서 주로 생산했는데 지금은 전라북도 김제에서도 생산해. 대구에서 주로 재배했던 사과는 경기도 포천에서도 생산하지. 또 경상북도 청도에서 주로 생산했던 복숭아를 경기도 파주에서도 생산하고 전라남도 보성에서 주로 재배했던 녹차를 지금은 강원도 고성에서도 재배할 수 있게 되었지.
이렇게 농산물의 생산지가 변한 것은 전반적으로 기온이 상승했기 때문이야.
그런데요, 전 이렇게 다양한 농산물을 먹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기후변화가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요.
음, 그것만 가지고 생각하면 안 돼. 기온이 너무 따뜻해지면 재배가 되지 않는 농작물은 사라지게 될 것이고, 재배가 변하면 해당 지역의 특산물이나 산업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거야.
또 기후변화는 세계적인 관점에서 봐야 한단다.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 해수면의 높이는 점진적으로 높아지다가 이천 년 이후로 급상승하고 있어. 최대로 해수면이 높아진다면 백 년 뒤엔 세계 주요 도시들이 물에 잠길 가능성이 있어.
우와, 기후변화를 좋게 볼 게 아니네요.
그러니까 기후변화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지.
근데 기후변화는 어떻게 생기는 거죠?
기후변화는 지구온난화로 생기거든. 지구온난화는 지구 대기층의 온실가스의 양이 증가하면서 발생하는데, 온실가스는 태양의 복사열을 잡아둠으로써 지구 대기의 온도가 상승하도록 하지.
그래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우리나라도 이천이십 년까지 온실가스를 삼십 퍼센트 줄이는 것을 목표로 삼고 실천하고 있어.
저도 이제 온실가스 줄이기에 관심을 가져야겠어요.
<laughs> 아이고, 우리 아들, 이 다음에 커서 큰일을 해주세요.
기후변화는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기후변화 현상은 온실가스 증가로 인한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기후변화를 막아보자고요.